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어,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치는 사람에게는 다른 쪽 뺨도 돌려대고 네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는 속옷도 거절하지 말아라. 너에게 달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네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서 도로 찾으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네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너희를 좋게 대하여 주는 사람들에게만 너희가 좋게 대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그만한 일은 한다. 도로 받을 생각으로 남에게 구워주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대답을 요랑으로 죄인들에게 구워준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하여 주고 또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큰 상을 받을 것이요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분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시다. 너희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심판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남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되를 누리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서 너희 품에 안겨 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도로 되어서 주실 것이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에서 특별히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중심으로 말씀을 잠깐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원수로 등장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현대로라면 어떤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 저주하는 사람, 모욕하는 사람, 내 뺨을 치는 사람, 겉옷을 빼앗는 사람, 달라고 하는 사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내 것을 그냥 가져가는 사람 등 매우 이 원수라는 사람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남의 원수가 아니죠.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나와 아주 이런저런 관련된 어떤 사람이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는요, 멀리 있는 사람을 원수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멀리 있는 사람은 사실상 원수가 될 수 없죠. 가까이 있는 사람이 때론 우리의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하는 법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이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시며 삼십일 절에 어떻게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종의 황금률이라고 말씀하는 구절인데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좋게 대하는 사람에게 나도 그렇게 하는 건 사실 제자뿐만 아니라 죄인들이나 세상 사람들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넘어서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넘어서 어, 나에게 그렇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을 넘어서 나를 힘들게 하는 원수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누구나 좋은 대접 받고 싶지요. 그래서 누군가 나를 도와주거나 위로해 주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도움이나 위로를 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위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끝내지 않죠. 그 대상이 심지어 원수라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의 고민이 있어요. 어떤 고민이겠습니까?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저나 여러분들이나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사이에서는요, 그러한 관계 안에서는요, 내가 먼저 도움을 주고 내가 먼저 위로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 그 사람 사이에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못할 때가 많지요.
그래서 늘 우리가 정해놓은 사람들, 그 안에서만 좋은 대접을 먼저 하거나 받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정해놓은 선, 이 사람까지는 되고 저 사람은 안 되는 우리의 경계를 넓혀가야 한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음성이 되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여기까지가 딱 좋은데 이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만 선대를 베풀고 좋은 대접을 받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우리는 왜 그 경계를 넘어 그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원수까지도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내가 정해놓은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좋은 대접을 하면 그 사람도 나에게 좋은 대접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원수는 완전히 다르죠. 내가 좋은 대접을 한다고 해서 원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좋은 대접을 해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깨진 독에 물 붓기 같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삼십오 절에 보면 주님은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에게, 특별히 원수에게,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에게 받을 것이, 내가 좋은 대접을 한다 할지라도 받을 것이 전혀 없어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큰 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쉽게도 오늘 이 본문에는 그것이, 그 큰 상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그게 아주 조목조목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텐데 정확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뭐죠? 그냥 상도 아니고 어떤 상입니까? 큰 상입니다. 별로 기대가 안 되시나요? <laughs> 그냥 상도 아니고 우리 사람이 약속한 것이 아닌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할 때 내가 너희에게 큰 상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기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어떤 지식이나 상식이나 계획이나 경험을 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소위 말해 투자해도 될 만한 사람에게 어떤 기대를 가지고 무엇을 베풀고 무엇을 받는 건요, 믿음이 아니라 지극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세상 사람들도 죄인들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이 믿음은 이러한 지극히 상식적인 수준을 뛰어넘습니다. 투자하면 안 되는 사람, 오늘식으로, 오늘 말씀의 식으로 표현하면 누굽니까? 그 사람이 원수죠.
투자하면 안 되는 사람, 그 원수도 내가 이렇게 당연히 투자해도 받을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손해만 보는 것 같죠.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원수의 어떤 반응을 기대하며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큰 상을 기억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무슨 자선사업이고 아무것도 받지 않고 하겠다도 아니에요. 기복신앙이 나쁘다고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기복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큰 상이 있기에 우리는 당사자인 그 원수에게 당장 무엇을 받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보는 일이 있어도 이 일을 하는 것은 어떤 믿음입니까? 큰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이 일에 신실하신 분이다 라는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큰 상을 주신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상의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큰 상을 주시는 하나님에는 아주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어떤 전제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가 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모든 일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원수가요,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우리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괜찮아요. 하지만 내가 원수를 사랑하기로 작정하고 어렵게 어렵게 그 일들을 할 때 주변 사람들조차도 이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은근 너만 잘났냐는 식으로 불편한 시선으로 바라볼 때 종종 답답함을 느낍니다. 외롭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가장 가까운 사람도 오해하거나 몰라줄 때, 그리고 저희가 하는 이 일들을 다 알릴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기억해야 할 것, 주님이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큰 상을 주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잘못 하나 보자 하며 감시의 눈빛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을 응원하며 격려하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큰 상이 어떤 형태일지 모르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즉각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그 무엇, 좋은 것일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당장에 뭔가 변화는 전혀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실 날에 이 모든 것을 보고 알고 계시며 기억하시는 주님께서 분명 큰 상을 베푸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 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세상과 죄인들과 다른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도 시작하는 우리의 삶의 아주 소소한 일상 속에서 주님은 분명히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일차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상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는 어, 다시 익숙하고 편한 사람들을 넘어서요, 낯설고 불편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한 걸음을 도전할 수 있는 월요일, 그리고 이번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세요. 하나님 어떤 분으로 등장하십니까? 하나님은 악한 사람들까지도 인자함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에 나오는 하나님은 의인뿐만 아니라 악인까지도 해를 비추시고 비를 내리시는 분이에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죠. 가장 하나님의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시는 그 결정적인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원수된 우리 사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우리에게 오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셨지만 그 순종한 그 이유는요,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리고 동시에 우리도 너무 사랑하셔서 자발적으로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취급 받으셨죠? 원수 취급 받으셨잖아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오늘 원수들로 등장하는 그 모습이 고스란히 예수님이 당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떠오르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뺨을 맞고 옷도 빼앗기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길 위에서 사람들의 온갖 모욕을 다 받으셨습니다. 나무에 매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이기에 십자가 위에 달린 예수님은요, 그 모든 저주를 고스란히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복수하지 않으셨죠. 그렇게 하실 수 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원수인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가르친 대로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기 전에 이들을 위해 뭐 하셨습니까? 원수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본문을 곱씹고 묵상하고 정말로 이 말씀대로 살아보리라 한다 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읽는다면요, 오늘 본문을 읽는다면요, 사실 읽으면 읽을수록 내 안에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나 능력이 없습니다. 하고 싶지도 않고요, 못합니다. 둘 다 못합니다. 안 합니다. 그러나 원수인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이제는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서 끝없이 원수였던 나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시금 원수를 사랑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찔러, 찔려, 쪼개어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말씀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부담스럽다고 내 능력을 못하겠다고 접어두거나 건너뛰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돌이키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비록 상당히 부담스러운 말씀이지만 여전히 이것이 과연 가능할까라는 의문이나 질문이 드는 말씀이지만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솔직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따르는 것, 그것이 제자입니다. 선택적으로 이것은 내가 할 수 있으니까 하고, 이것은 꽤 괜찮은 어떤 흥미 있는 말씀이니까 하고, 저거는 부담스럽고 나와는 상관없으니까 안 한다가 아니라 모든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며 따르는 것, 그것이 제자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떻게 우리가 따라야 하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며 그 잘못에 책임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수 갚는 건요, 우리 시편에도 나와 있고 성경 곳곳에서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원수를 향한 분노에 사로잡혀서 오늘 하루를 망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지키기 위해 원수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 원수 사랑이 여전히 아직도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못하겠고 하기 싫은 우리의 이 솔직한 마음을, 물론 하고 싶은 마음도 포함해서요, 솔직한 마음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오늘 이 시간 쏟아놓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뺨을 치는 사람에게 다른 쪽 뺨도 돌려대라 라는 이 말씀은요, 악한 자의 방식에 나도 빠져서 나도 악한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괴물을 잡기 위해서 괴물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이를 위해서 오늘 이 시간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새벽의 자리까지 나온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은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고 우리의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건지시고 구해달라고 기도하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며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말씀을 기억하며 먼저 이 말씀 앞에 좀 솔직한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 들으셨을 때 드는 첫 마음, 남들에게 무언가 고백하기 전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드는 그 첫 마음을 기도 제목 삼으셔서 하나님께 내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주님, 우리가 오늘 모든 일들 가운데 특별히 원수들로부터 시험에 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원수나 또한 나나 주님 악으로부터 저를 끊임없이 지키시고 건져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겨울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이 주신 은혜로 우리 아이들이 어린아이에서부터 청년에 이르는 이 모든 귀한 세대들이 주님의 제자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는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각자 개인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